헉, 이게 뭐죠? 이불을 들추니 나오는 것이 <laughs> 빨래를 널고 계시는군요. 아내에게 섹시한 꿀벅지를 보여주겠다는 최초의 결심은 어디 가고 빨래방으로 만드셨군요. 허벅지 굵기가 성인병 예방에 중요하다는 사실 아셨나요? 시간적으로 경제적으로 체육관 등록하기 어려운 분들에게 실내 자전거는 좋은 운동기구입니다. 하루 10분만 페달을 밟으면 허벅지 근육 강화는 물론 혈액순환까지 활발해지고 스트레스까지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 보면서 음악 들으면서 심지어 화상회의 중에도 가능하죠. 저처럼 안장에 앉지 않은 상태로 30분만 돌리면 겨울철에도 난방하지 않아도 집안 온도가 올라간답니다. 거짓말 아닙니다. 겨울철에도 땀으로 흠뻑 젖습니다. 이제 그 빨래를 지우고 건강한 꿀벅지로 당신의 건강을 지켜보세요. 실내 자전거 지금이 다시 살아날 시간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연계 상품으로의 이동은 왼쪽 하단 프로필을 눌러 인포크의 URL을 꾹 누르시면 됩니다.